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어, 오늘 오랜만에 레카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제가 웬만하면 레카는 지양하려고 하는데, 사실 이번에 동덕의 봄 사태로 조회수를 좀 달달하게 뽑아 먹었거든. 그러다 보니까 뭔가 이제 젠더 이야기나 이렇게 좀 이렇게 뭐 레카 이야기는 지양하려고 하는데, 문제는 이게 조회수, 다른 얘기 하면 조회수가 좆도 안, <laughs> 안 나와! 안 나온다고! 그러니까 결국엔 다시 또 이제 레카, <laughs> 레카제를 할 수밖에 없었고, 그 가운데, 어, 그, 동방신기 출신, 이제 통방신기 출, 출신의 우리 준수 형이, 야, 복도리 절로 가, 이 새끼야. 아, 복도리 자꾸 끊는다. 어, 준수 형이, 어, 자유 비제이에게 백한 차례 동안 팔억을 뜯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와, 팔억을 뜯겼다고? 우와, 씨, 진짜. 그래갖고 결국엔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거예요. 그래서 뭐 사실 여성 비제이에게 협박을 당했다는 순간에 난 저 여자 비제이가 어디 출신일까 할 때 <clears throat> 머릿속으로 딱 스쳐 지나간 거. 여러분 머릿속에도 딱 스쳐 지나갈 거야. 그치? <laughs> 어디긴 어디겠어. 아프리카겠지. 아니나 다를까 아프리카가 맞더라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와서는 아프리카도 이제 이름을 바꿨더라고. 난 몰랐는데 뭐 숲인가 이걸로 바꿨다고 하는데, 자기네들도 자기네들의 이미지가 얼마나 이게 주창나는지 아, 아니까 바꿨을 거 아니야. 그동안에 진짜 별의별 사건들 전부 다 아프리카에서 터졌다고 보면 되잖아. 그래서 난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사실 뭐 그래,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뭐 유튜버라던가 트위, 지금 트위치는 없지. 트위치가 없으니까 지금은 그거를 치지직이 하고 있는데, 그 비제들끼리는 그 이미지 같은 게 정해져 있, 있어요. 그게 모르는 사람은 모르겠는데, 유튜버나 치직은 그래도 약간 좀 밝다는 이미지는 조금 있어. 뭐 유튜버도 이제 레카 유튜버들은 별로 그렇게 이미지가 좋지 못하지. 나도 그 중에 한 명이긴 한데. <laughs> 근데 아프리카는 여기는 완전히 심연이라는 느낌이 강한 거야. 바닥이라는 느낌이 강해가지고 치직에 있던 사람들도 아프리카로 가는 걸 되게 싫어해. 근데 문제는 되게 많이 고민은 해. 왜 그런지 알아? 아프리카는 또 돈이 되거든. <laughs> 그래서 그런 천민 자본주의의 집합체가 아프리카라고 볼 수 있으니까 치직에서도 아프리카를 가고 싶은데 구독자들이 그런데 가면 안 돼요 이래갖고 못 넘어간 사람들 진짜 많단 말이야. 그런 게 있는데 아무래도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게 그동안 정말로 많은 뭐 약쟁이부터 시작해서 양쟁이, 뽁쟁이, 뭐 마약에 폭력에 뭐, 뭐 이제 성상납부터 시작해서 안 터진 게 없어. 아프리카는 <laughs> 진짜 안 터진 게 없고, 무엇보다도 아프리카는 뭐가 안 좋았냐면 사람들의 이미지에 그 운영 방식 때문에 방만이라기 보기, 보자, 방만 경영이라고 보기에는 그냥 좀 이게 쳐낼 사람도 쳐내면 되는 건데 절대로 안 쳐냈고 우덜식이라고 해서 다시 용서해주고, 그지?
잘려야 되는 사람들 다시 데리고 오고, 그냥 가-, 운영자랑 또 친하면 또 잘려야 되는데 또 데리고 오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카르텔화가 돼버리게 되는 거야, 아프리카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분위기가 안 좋은데, 뭐 여튼간에 여기 출신의 자유 비제이가 이제 그 하필이면 이제 시아준수를 만난 거지. 그래서 옛날에 시아준수가 아프리카 비제이 몇 명 만난 적이 있었거든. 그리고 희철이 형 같은 경우도 아프리카 비제이 몇 명 만난 적이 있었는데, 요새는 이제 그런 영상이 아, 짤이 아예 안 올라와. 옛날에는 만나도 그렇게 사진 같은 게 뭐 친목질하는 게 가끔 올라왔는데, 이제는 자기들도 이제 아는 거야. 아프리카 애들이랑 얽히면 <laughs> 분위기가, 야, 이 이미지가 되게 안 좋구나. 이걸, 이걸 아니까 이게 안 올라오기 시작하는 건데, 근데 그 중에, 그 기간 동안에 이게 조금 옛날 일이거든. 한참 조금 이제 아프리카의 그런 비제이들과 어울리다가 그 중에 근본 없는 여자 한 명 만났나 보지. 그래서 그게 이제 터진 거야. 그래서 요게 사건의 시발점은 상당히 길거든. 그래서 뉴스 내용을 보면 뉴스 내용은 좀 간결하게 나왔어. 아프리카 티비 여성 비제이가 동방신기 출신 준수형을 협박해서 뭐 돈을 뜯어냈다 이런 식으로 나왔거든. 근데 이게 보면 기간이 A씨는 지난 이천이십 년 구월부터 지난달까지 몇 년 동안이야 이 니미럴 이게. 그럼 이천이십 년 구월부터 지금까지만 거의 사 년째 백한 차례에 걸쳐서 팔억 사천만 원을 뺏었거든. 팔억 사천을 뺏었어. 그래서 실제로 만난 건 이천십구 년이라고 하더라고, 처음. 그래서 그때부터 협박이 시작되는데, 그리고 이제 이런 걸로 계속 고생을 하다가 준수 형은 여기에 빡쳐갖고 고소를 했고, 그리고 A씨는 마약류 투약 대금을 마련할 목적으로 범행을 저질렀는데, 더 웃긴 거는 골 때리는 거는 이미 마약류 관련 사건으로 재판을 받고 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여기에 대한 유튜브, 유튜브 댓글 반응은 이거야. 뉴스만 보면 준수가 피해자 맞는데 왜 피해자만 공개하고 가해자는 공개 안 하냐? 반대로 해야 정상 아니냐? 어느 나라가 피해자를 노출시키고 가해자를 꽁꽁 부유하, 보호하냐? 댓글 보니 이래서 그냥 닥치라고 돈 줬나 싶음. 네일 아티스트라고 속이고 접근했다 해도 끼리끼리라는 등 더럽게 논다는 등 이미지 실추 장난 아니네. 준수야 팔억 돌려받, 돌려받으라는데 그 돌려받을 수 있을까? 못 받지. 그 약 먹는데 다 썼을 거 아니야. 이 정신 나간 이 근본 없는 자유가. 어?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왜 여자의 신상을 까지 않냐에 대한 이 대한 얘기가 굉장히 많았어. 비제이도 공개해라. 이럴 때만 일반인이냐. 그리고 연예인이든 일반인이든 업소녀랑 비제이는 상종도 하지 마라. 그리고 뭐 뻔하지. 뭐 야스 몇 번 했을 건데 돈 안 주면 이거 언론에 퍼뜨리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야. 그래서 아프리카는 범죄자의 소굴이다라는 이야기부터, 그리고 이성균이 삼억 뜯겠다는데 얘는 팔억이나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냐. 꿀리는 게 없다면 애초에 신고를 했을 텐데 말이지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댓글 보고 얘기한 것 같아. 근데 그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 이게 이천십구 년부터라고 하잖아. 이천십구 년이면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 지금이 이천이십사 년이란 말이야. 지금 같은 경우는 그런 경찰에 당당하면 가만히 있어요. 그리고 이제 보르릉에서 하이 메갈리아 이런 게 좀 어느 정도 이제 수면에 풀려 있어가지고 지금 와서는 이제 형인지 감수성이니 뭐니에 대해서도 많은 의, 의문을 제기하고 있어. 실제로 대법에서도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지금 깐 거지. 만약에 이게 오 년 전인 이천십구 년에 깠어봐. 준수 죽었다니까 진짜. <laughs> 이거 오 년 전에 이거 만약에 이천십구 년이면 얘들 진짜 완전히 이제 개, 개강할 때 아니야. 전성기야, 전성기. 진짜 풀 파워 진짜, 어, 진짜 엄청나게 전성기였는데, 그냥 그때 이게 깠으면 그 당시에는 여자가 울면 그게 증거가 돼. <laughs> 뉴스에서도 피해자의 눈물이 증거입니다. 그리 말하고 또 아니면 말고 그런 식이었단 말이야. 이천십구 년을 우리가 생각을 해봐. 그러니까 준수형은 어쩔 수 없을 거야, 이 시기에. 그리고 그 입장문 보게 되면 자기는 절대로 나쁜 짓을 저지른 거, 범법행위를 한 적이 없다. 뭐 음성 녹음 같은 걸 좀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고. 근데 그, 그 음성 녹음이 뭐 어떤 건지 어떻게 알아? 뭐, 뭐 폰생 몇 번 했을 수도 있고 뭐 근데 그게 뭐 죄는 아니잖아, 그지? 사랑하는 게 죄는 아니잖아. <laughs> 물론 어떤 파일인지는 모르는데 뭐 음성 파일 이런 걸로 협박을 했다고 하더라고. 근데 음성으로 협박할 만한 게 그런 거밖에 더 있나? 근데 뭐 모르겠다. 근데 이게 준수형의 입장으로 봐서는 이게 추후에 밝히겠다는 소속사, 소속사 입장은 이게 다 끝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밝히겠다 얘기했고, 협박했던 여자애들은 약쟁이었고 약값을 마련한다고 백한 차례 협박을 했고, 그게 이천십구 년부터 시작이 됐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 지금 그 아프리카 내에서도 누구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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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얘기는 되게 많아. 이- 인방결 가니까. 근데 글들 하나하나 찾아보잖아. 그러면 힌트가 조금씩 있더라고. 난 대충 누군지 알 것 같아. 근데 문제는 이거 얘기하잖아. 얘기하면 바로 정지 날라옵니다, 그게. 그래서 나는 요새 깜짝깜짝 놀라는 게, 요새는 여러분 그 비제이들 이름만 언급해도 그거 가지고 블럭을 먹이더라고, 실제로. 내가 그걸 실제로 당했어. 그래서 야, 쟤네들은 나름 진짜 유명한 아프리카 비제이였거든. 이름 썼는데 그거 가지고 뭐라고 해야 돼? 뭘로 그 초상권으로 걸고 들어오더라고. 그게 되더라고, 그게. 그래서 요새는 알아도 얘기도 못해. 그래서 참 뭐라고 얘기할까? 이런 거 보면 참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나 무서워서 말도 못하겠고. 그리고 지금 봐도 알, 알다시피 <laughs> 꽁꽁 싸매주고 있잖아. 근데 찾아보면 누군지는 대충 알 거야. 많, 많이 없거든. 그런 사람들이 지금 아프리카 내에서도 약쟁이 애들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걸 찾아보면 많지가 않아갖고 찾으려고 노력하면 여러분들 찾을 수 있을 건데 <laughs> 여튼간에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그거야. 이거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 그나마 지금 이천이십사 년이니까 이렇게 강경 대응할 수 있었다는 거지. 준수형 입장에서도 이거 이천십구 년에 이게 벌어졌어 봐. 이거 그냥 끝장나는 거야, 진짜. 끝장나는 거. 그리고 막말로 시아준수가 일 년에 번 돈이 얼만데, 맞잖아. 그런 거 다 감안했으면 그냥, 그냥 깽값이나 주고 계속 주고 버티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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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와서는 아, 이제는 이 소속사랑 얘기해 보니까 지금 이제 까도 되겠다. 그동안 당한 게 있고, 그리고 협박한다는 내용을 봤을 때도 그게 뭐 별거 아닌 것 같, 별거 아닌 것 같으니까 그렇게 했겠지, 그지? 그렇다는 판단이 들어가지고 이제 빡시게 이니시 들어온 것 같은데, 어쨌거나 저는 가장 안타까운 게 이 약쟁이들 있잖아. 대한민국 너무 솜방망이로 처벌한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중국 같은 데는 여러분 그냥 사형시킵니다. 이제 여러분 거짓말 아니라 진짜 무기징역 사형 그냥 나와. 그래서 작년에도 한국 마약사범 한 명 사형 당했잖아. 우리나라는 그런 게 없어. 우리나라는 뭐야? 그냥 집행유예. 처음이면 그냥 그냥 집행유예야. 그냥 풀어줍니다. 초범이면. 그러니까 이 약쟁이 공화국이 되는데, 근데 이게 나라를 진짜 좀먹는다니까요, 여러분. 약은 진짜 그냥 확 퍼져요 진짜. 지금 이미 확 퍼지고 있잖아. 그래서 이런 거 보면 참 난 제일 안타까운 게 좀 이렇게 강경 대응해야 될 범죄에 대해서는 되게 강경 대응을 해야 되는 건데 이런 것들도 전혀 없고, 그리고 오히려 그런 얘기도 있잖아. 뭐 다섯 배는 게 대수냐고 마약 범죄가. 난 이런 거 늘 볼 때마다 참 진짜 나라를 일부러 박살을 내려는 <laughs> 그런 세력들이 어딘가에 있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들던데, 여튼간에 그래서 뭐 오늘 이 얘기 있어가지고 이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아무쪼록 뭐 준수 형 잘 해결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근본 없는 저 그 슈랑현은 진짜 좀 징역 좀 세게 맞았으면 좋겠는데 대한민국이 그럴 것 같진 않아, 그치? <laughs> 낙관이라서 별로 그럴 것 같지는 않고, 또 여자 가서 뭐 엉엉 판사님 엉엉 울면 또 풀어준다니까요. 분명히 그럴 것 같아요, 그치? <laughs> 그래서 이미 더 이상 이 사법부라는 거는 난 언제부턴가 사법부를 믿지를 못해. 근데 되게 인상 깊었던 인터뷰가 뭐였냐면 같은 판사 출신 변호사 아저씨도 그 얘기를 하더라고. 자기도 사법부를 믿지를 못하겠다고. 이건 분명히 어떤 특정한 사안에 대해서 유죄가 맞는데, 근데 문제는 그런 유죄가 맞는 사건도 어떤 판사에게 배속돼, 배정되냐에 따라 가지고 그게 얼마든지 바뀔 수 있는 게 자기도 판사 출신이지만 요즘에 사법, 사법부인 것 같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이런 사법부의 뭐라고 해야 될까? 뭐 아프리카 애들이 자기 이미지 망치고 또 아프리카 애들이 망친 것처럼 마찬가지로 사법부도 <laughs> 자기들이 똑같이 망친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뭐 오늘의 레카 이야기 여기까지고요. 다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다음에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라시아.